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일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능력의 장정으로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고난이 임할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저들임을 고백합니다. 이런 저희들을 주님께서 오늘도 불쌍히 여기시고 새로운 말씀을 통해 저희들을 견고하게 붙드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게 하시려고 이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주시는 말씀을 저희들을 받을 때 저희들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 강력한 영적인 능력도 부어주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향한 견고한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삼 장입니다. 느헤미야 삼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느헤미야 삼 장 일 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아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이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문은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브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댜와 메로놋 사람 야돈이 강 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할해야의 아들 웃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삽니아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 모압의 아들 핫숩이 한 부분과 화덕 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분문은 벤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 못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벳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스북의 아들 느헤미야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레위 사람 바니의 아들 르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뱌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닷의 아들 바웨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구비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구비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집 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집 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모퉁이에 이르렀고 우새의 아들 발랄은 성구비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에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함밉갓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주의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 고충을 털어놓습니다. 교회 안에서 일을 할 때 늘 하는 사람에게만 일이 가중된다라는 겁니다.
평소에 일을 하지 않던 사람들은 굳이 동참하지 않아도 어떤 불이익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열심히 하던 사람이 힘들어서 자신도 좀 쉬려고 하면 믿음이 떨어졌다, 처음 열심히 식어졌다, 저러면 안 된다, 별 이야기를 다 듣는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주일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이 가지는 딜레마이고 의욕을 상실하게 하는 겁니다. 이런 어려움을 겪는 주님의 일꾼들에게 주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귀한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를 통해서 허물어진 성벽을 재건하는 공사에 동참한 믿음의 일꾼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수고를 기쁘게 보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어떤 일이 있을 때 많은 분들이 자신이 그 일에 동참하지 못하는 핑계를 댑니다. 자신은 그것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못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못하고 힘이 없어서 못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본문에 나오는 믿음의 일꾼들을 보면 대부분 건축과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시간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주님의 일은 자기에게 있는 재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를 향한 열심을 가지고 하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자, 일 절에 보면 양문은 제사장들이 건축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 어문은 제사장과 평민들이 담당합니다. 육 절에 보면 예문이 나오는데 이것은 이방인들과 상인들이 담당합니다. 사람들이 너무도 다양합니다. 공무원들, 정치인들, 막노동을 하는 일꾼들, 문지기, 레위지파 사람들, 그리고 낮은 계층이었던 금장색까지 너무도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주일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분량만큼 최선을 다합니다. 또 맡겨진 일을 일찍 끝낸 사람은 기쁨으로 연약한 자들이 하는 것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자신의 능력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분량만큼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주님은 성벽과 성전 재건하는 일을 이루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느헤미야라는 걸출한 지도자를 보내셨지만 느헤미야 혼자서 다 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를 중심으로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들이 협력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일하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건강하게 하시는데 어떤 특별한 소수의 사람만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그리고 귀천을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각자 담당할 수 있는 분량만큼 일을 맡기십니다. 그리고 이들 각자의 충성하는 모습을 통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주님께서 바르게 세워가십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은 주님께 대한 열정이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보시고 이를 맡겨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곳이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회복되어야 할 것이 있다면 주님을 향한 열심인 줄 믿습니다. 지금 현재 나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자 하는 그 마음만 잃지 않고 있다면 하나님은 나 같은 존재도 사용해 주셔서 이러한 충성을 모아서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어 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본문에 보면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느헤미야의 메시지에 마음을 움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힘써서 공사에 참여했는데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누굽니까? 오 절 말씀을 보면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귀족들 중에 종들에게는 사역에 참여하게 하면서 정작 자신들은 신분을 내세우면서 이미 시작된 주의 거룩한 사업에 협조하지 않는 자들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체면과 위신이 있지 귀족인 내가 어떻게 저런 험한 일을 할 수 있느냐라고 생각하면서 뒷짐을 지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을 합하여 하는 일은요, 개인적인 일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곳이 되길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전과 성벽과 성문을 중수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이러한 주의 일에 참여한 사람들 중에는 제사장들도 있었습니다. 정치인들과 공무원들까지도 있었습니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모두 거룩한 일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 절에 등장하는 귀족들은 자기의 종들이 동참하는 것은 허락했지만 정작 자신은 구경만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 나 하나쯤이야 빠져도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뭐라고 하지 않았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 성경에 기록하게 하셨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보면 주님의 일을 할 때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참여하지 않으면서 정작 혜택을 누릴 것은 다 누리려고 하는 본문의 귀족과 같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힘든 일은 다른 사람들을 동원해서 하게 하고 자신은 말로만 주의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처럼 날마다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만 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 사람들은 지금 현재의 모습을 평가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누가 무엇을 감당했고 누가 주의를 하지 않았는지 명확하게 기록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후대 그리스도인들의 눈으로 읽을 수 있도록 하신 것처럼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천국의 모든 것을 낱낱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의 중건은 남녀의 구별이 없이 제사장으로부터 상인에 이르기까지 열심과 달란트를 가진 자들이 아름다운 헌신으로 되어졌습니다. 폐허가 되어버린 예루살렘을 재건시키기 위한 느헤미야와 백성들의 이런 공동의 노력은 백성들을 믿음과 사랑으로 하나 되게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 교회가 믿음으로 하나 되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임을 알게 됩니까? 기도하면서 주님의 일에 대한 자원하는 마음으로 열심을 다하는 겁니다. 교회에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방관자의 자세를 버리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의 일이라는 생각으로 적극적인 자세로 최선을 다함으로 주님께서 헌신하는 자들을 통해 교회를 세워가시는 것을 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일이 있을 때 자원하는 심령으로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 주님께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목요일입니다. 오늘 있을 목요 전도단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오늘 오전에 있을 연말 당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구역 식구들과 자녀들을 위해서 또 새롭게 선출된 이천이십육 년 각 기관 임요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올해 세워진 일꾼들 끝까지 충성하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교회 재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어, 특별히 우리 임광빈 목사님, 이방균 성도님 아버님 빠른 회복을 위해서 또 정혜성 집사님 부부 수술 준비 은혜 가운데 잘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지켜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